<clears throat> 어우. 어, 형 파이팅 넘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어디는 상관없어.
어, 맞아요.
난 탐문 중일 뿐이니까.
이게 좋은 의자가 몸에 불편하면은 의자가 이상한 게 아니라 몸이 이상한 거라는데? 그래서 <laughs> 네 몸이 이상한 거라고 하던데. 그래서 오히려 몸이 불편한 게 맞대. 그래서 어, 이, 이거랑 똑같은 거 쓴다 그랬나? 내 그 불알 친구도? 그래도 와, 탈론 봉푸주는 뭐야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고학엔 불문율이 있지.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거.
거북목은 앞에서 뒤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쳐주기까지 해야 돼요. 어. 쳐주기까지 <laughs> 해야 되는구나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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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대 마법 주문.
고대 마법 주문. 그니까 이거 연승하면은 오히려 막 올라가고 뭐 그런 것도 있나? 약간 오버워치가 옛날에 그랬다며. 너 이거 이겨? 야, 너 이것도 이겨봐. 야, 이걸 이겨? 야, 이것도 이겨봐. 해가지고 나중에 한 몇 연승 하면은 그냥 뭐 갑자기 프로게이머
슈리마에선 날 참 시원해.
미니언들이
만난다는데?
녹서스도 그렇고 데마시아는 그저 그렇고 아이오니아는 안 가봤어.
생성되었습니다.
하, 이거는 내가 박아줘야 되나 근데 이거를?
좋아 보이던데.
아... 키보드, 헤드셋, 패드 다 따라 샀다고요?
방금 그, 그건 경고 사격이었어.
그러니까 사실상 김종인인 거네? 음. 뭐야? 김종인 복사판이 여기 있네.
감탄이나 해.
이거는 방금 여기 있었으면 풀 썼어야 됐어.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솔랭도 연승 엠엠알 가, 이런 게 있다고?
꼭 불까지 쓰게 해야겠어.
야, 근데 그런, 안돼. 유나라 저거 평타에 스택 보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팔 스택을 생각하고 싸워야 되나 보다. 어, 야, 스택 썼다.
제대로 싸워볼까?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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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난 시간이 필요해.
응.
녹서스 놈들은
퍼스트 블러드.
힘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보호막 썼네? 이러면 싸워야지.
네 행동이 얼마
적 더블 킬.
어떡해? 나 방금 평타를 두 대를 이상한 걸 쳤는데?
방금 그 사고는 탐험일지에서 삭제할래.
이런 실수를 했네. 아, 근데 방금은 근데 확실하게 잡는 거는 그냥 노틸이 평타 한 대 치는 거였는데, 부시시야 딱 들어왔을 때 그러면은 편하게 죽였을 텐데. 아, 진짜 이런 거지 같은 실수를 한다고? 근데 어떻게, 뭐야, 오 일 쉬긴 했잖아.
기억해둬.
실수할 만도 했어.
아무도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다면 가능한 거야.
아,
그냥 하면 돼.
대박이긴 하다. 이거 실수한 거 존나 사고네.
유나라 형 거기서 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건틀릿, 쟤들 앞에서 망신주기야.
됐다 형. 하지마 하지마. 돌아와 형. 돌아와 형. 괜찮아 괜찮아 형. 아니 형 피가 <laughs> 뭐야, 너 세핑 아니었어?
탐험가의 의지는 물려받은 거야.
집 갔다 와 이 새끼야.
유전이라고.
세핑이었던 것 같은데. 아, 미드 박치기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죽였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도 좋네? <laughs> 구는 안 된다고 한 거 받아들인다고요? 그니까 그니까 우리 구는 안 돼.
넌 죽었다 깨어나도
일 등은 어? 영부터 가자. 나도 포텐셜은 높게 봐야. 구할 거면 차라리 내가 했지 그냥. 맞잖아 이거.
가만히 있어.
아, 이거 처음 라인전 Q, Q 두 대 맞춰놔. 아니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아요 이거를? 아, 어, 어, 아 이게 터져요. 아, 아. 아니 유나라 근데 평타 사거리 존나 길긴 하다. 실제로 만나보니까. 이걸 박네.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그냥 찾더라고.
제압되었습니다.
가지를 쳐주마. 노틸 형 오는 거죠 형? 이거 응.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일단 박는 테토남. 와, 일박태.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일박태 좋은데. 알겠어요. 할게 할게 할게.
제압되었습니다.
일박태 좋다.
잠깐 쉬고들 있어.
<laughs> 일박태는 시원하긴 하네.
나한테 맡기라고.
아니 니값을 제대로 하긴 하네 일박태. 아 슈발. 미니언 억까 뭐냐? 아 스택 안 꺼졌죠 형? <laughs>
마법사
레드는 팔이라고요? 야 왔다 이거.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살아줘. 큐이 큐이 Q 피해야 돼. 근데 너의 육중한 몸매로 그거 피할 순 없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최선이었어. 나는 너의 마음을 이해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 번 이해한다.
가성비 최고인데.
어, 뭐랑 가네? 이야, 보호막도 쓰셨어? 파이팅 넘친다 너. 레벨은 똑같네 근데. 지금 오 레벨 찍었으면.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이게 한다.
물론 참신한 건
로이조의 수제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나요? 로수?
적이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김뽕 새끼야. 이 미니언들이랑 싸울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이 미니언들이랑 싸울 거야?
내가 알아서 하지.
카오스 육 렙 되면 죽는다 너. 피해주면서.
아, 쉼 터트릴걸.
이 구역 최고는 나야.
보호막이 없잖아요 너.
그에 맞서 싸운다고. 재미지?
왼쪽. 아, 이 무빙이 없네. 왜 이렇게 에고 싸움 하려고 하지 근데 나한테.
끝장냈지.
이래서 아, 살려주세요. 아, 씨발 죽었네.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리 와 근데? 생각보다 빨리 오네. 막아주실 분, 막아주실 분!
내 사망 보고서가
노틸러스보다 빨리 올 수가 있었나? 씨발 죽고 나서 와서 그런가? 일박태? 보호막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보호막은 스턴을 좀 애매하긴 했어. 음, 아까 전에 쉼 터트려놨으면 킬각 잡혔으려나?
문제가 생기면 마법으로 날려버리면 돼.
쉼 데미지가 좀 세가지고.
이해할 필요도 없어.
가긴 하자요. 알았어 알았어요. 육 렙 안 되나? 알고 있어요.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육 렙이 안 되나? 육 렙이 안 되나? 근데 리신이 온 거 같은데요? 육 렙이 안 되는 건 모르겠고 리신이 온 거 같아요. 끊겨라. 어우, 안 끊겼네. 어, 끊겼다. 맞았나? 맞은 건 모르겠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리신 오면 둘 다 죽긴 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죽였다.
이즈리얼이지.
어, 야, 끊겼구나, 내 거에. 말을 하지. 안녕히 가세요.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리신이 없는 건데? 용을 먹었는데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걸 안 온다? 이건 <laughs> 리신이 없는 게 맞다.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이 아이디로 유나라 못하는 것도 존나 빡치는데 이거 이렇게 이거 뜨겁게 하는 게 맞아. 음, 뜨겁게 해. 음. 누구 온다는데요? 안 오네. 핑 찍지 마이씨!
자로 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
아, 이 새끼 와드 바꾸는데 집도 끊으러 오겠다.
이즈리얼의 정신이지.
하, 내 돈 뜯긴다 이거.
멋진 일은 내가 돌아오면 하자고.
리신 여기 있나? 탈론 내려온다고요? 알았어, 한 라인 줄게 그러면.
하고 저것
존나 속상하긴 하네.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을게.
<laughs> 유나라 니까? 아, 폭삭 늙었수다. 이야, 이씨 징하다 징해. 어? 있겠냐 거기? 있겠어? 너도 두 개 먹었네. 그래, 서로 돕고 살자요.
다 내 솜씨야. 건들릿은 거들 뿐.
톡. <clears throat> 끝났다라고요?
감탄이나 해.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끝났다라고 하는 거 뭐예요?
내가 못 맞췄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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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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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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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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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아, 사거리 존나 기네, 이게 적으로 만나니까.
뭘 그렇게 어리둥절해?
W가 한 번 더 도는구나.
가만히 있어.
어우. 어, 형 파이팅 넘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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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더블 킬.
우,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적 더블 킬.
내 이름은 이즈리얼.
몰라, 나는
이, 즈, 수, 직원네.
궁, 궁 쓴다고요? 궁이 또 돌아요? 카오스님 그 정도예요? 아, 씨발! 잠깐만, 얘도 죽냐 그러면 혹시? 이십 초. 잡아봐. 야, 더블 안 돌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돌았나 보네. 아니, 안 죽네 이게? 아, 이게 도네? 씨발, 이게 돌아? 뭐임? 오케이 했음?
죽었는데 부활을 해? 나
어, 야, 돈 나왔다. 다행이다.
전부 다 구락살이지만
어디 와드 좀 박아주실 분.
전장의 지배자.
하나쯤 사주지.
돈이 필요해요.
영수증 끌어줄 수 있지? 영수증 해야 되거든.
유나라랑 맞댄 게 유나라 계속 타워 어그로 한 번이라도 먹게끔 한 건데 거리 제일 못 쟀네 제가. 예? 노틸러스 크랩 너무 아쉽다요.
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서 제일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팔지.
얘 그냥 미친 지옥 콜드맨이야 이 사람.
그게 뭐 문제인가? 난 아니라고 생각해.
포면은 이기지. 아, 레벨이 조금 높으시네.
저 돈만 하겠어.
음. 왜요 왜요 왜요? 어우, 야, 잘 피한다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전 쓰면은 안 될 것 같긴 해. 어우, 인정 인정. 신발이어서 빡세긴 하네.
끝장내주지.
탈론 오니 혹시?
이미 좀
어우 어우 어우.
나 여기지롱.
아, 씨발. <laughs> 렐 위에 없었나? 아, 씨발, 나 왜 렐 위에 있다고 생각했지?
전장의
근데 렐 아까 렐한테는 안 죽고 이 라인 먹었으면 어차피 쿠폰 떴을걸요.
방금 그 사고는 탐험일지에서 삭제할래.
렐이요? 야, 렐 맨날 하래니. 에이, 재미없다. 우, 재미없다.
나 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좀 걸리적거리는데?
심지어 구인데 영에 더 가까워. 나 거의 사형 선고야. 구인데 영에 더 가까워.
제압되었습니다.
카스고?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지.
학살 중입니다.
어, 고마워요.
감탄이나 해.
시스트 너무 맛있잖아. 어, 유나라.
비켜봐. 이런 건 나한테 맡기라고.
오스택! 아, 오스택 유지됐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다. 죽었어요, 쟤. 어, 살았네? 죽었네?
더블 킬.
다리우스가 와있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해야 돼.
다리우스 형 먼 길 했구나, 형.
근데 여긴 홀쭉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
한 대. 그렇지, 형. 응. 팔에 가깝다고요?
그림자
아니, 구 공 말한 거긴 했지.
분명
팔에 가깝다고 한 거. <laughs> 씨. 구공, 구공 이 자식아.
가만히 있어.
팔에 가깝다고 한 거 서운하긴 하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도 압니다. 내 나이 든 거 내도 압니다.
난
아니 근데 이렇게 진짜 이런 거는 너무 배짱 플레이 아니야? 음, 탈론 가뜩이나 라인전도 약할 텐데 이거를 방탈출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싸우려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더블 킬.
파이팅!
에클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짜요!
야! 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리신 온다는데? 리신 와도 이렐리아 형이 참교육해주지 않을까? 아, 리신 여기 있다.
걱정 마. 이 정도 거린 누워서 떡 먹기지. 허.
돌아오냐 혹시 이거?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지키는 중. 리신님 안녕히 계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한테만 깎아준 거 다른 데선 떠들지 않을게.
그러니까 저는 근데 왜 다 마스터 이상 갈 수 있냐고 맨날 얘기하냐면 내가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게 전혀 대단한 것들이 아니거든. 그냥 이렇게 한 뭐 금화 정도 되는 이 그냥 이 원딜 실력이 절대 대단한 게 아니야.
데마시아에선 가명을 써 빛의 감시자이자 여덟 번째 기사단원 자로 라이트헤더 국민적 영웅.
너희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지. 음.
아.
<clears throat> 이거는 피하기가 어렵다 그냥.
끝장내주지.
인정할게. 그러니까 왜냐면 반응 속도 이런 거 테스트는, 그러니까 이, 그런 반응 속도 테스트가 이제 내 얘기에 그 뒷받침을 해주는 증거랄까?
시시할.
음. 그건 혹시 나를 줄 수 있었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하늘로 꽁꽁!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탄이나 해.
되나요? <clears throat> 다리우스도 진짜 뚜벅뚜벅이긴 하다. 음.
아, 계획 물론 이지.
아니야, 근데 비틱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하기는 해요. 음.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약간, 아니 내가 이 게임은 피지컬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하긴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피지컬 게임으로 갈 거면은 그러니까 그 내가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돼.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그날들이라고.
야, 이 공속이 왜 이렇게 빠르냐? 경계인데 여기는? 야, 그건 처음 보는 템트리긴 하다. 응. 잠깐만.
이게 바로
아니 씨발 이걸 이걸 얘가 프리 프리 쓴다고? 네, 렐한테 죽긴 했다. 개이득? 아니 렐이 집을 끄는 줄 몰... 와, 딱 이미 뇌에서 명령을 내렸거든요. 자, 가서 저 새끼한테 비전을 써. 벽큐. 와, 이건 너무 아쉽다. 벽큐만 했어도 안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뇌에서 이미 명령을 내렸을 때는 렐이 집을 끊었어.
아무도 못 봤겠지?
이십오 대 이십일인데 제압 걸려있네. 라이어 피셜 너네 못 이겨. You can win. Physical challenger 시작도 아니야. 나는 근데 조금 그 가다고 있는 애 만나면은 그냥 challenger도 찍는다는 마인드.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내가 널 도와줄, 도와줘가지고 할 수 있다면 무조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살 수 있군요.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이렇게 사는 거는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살 수가 있군요. 이거는 근데 내가 죽을 각이 너무 많았는데 렐이 그냥 더블 써줘가지고 살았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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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좆됐다. 나도 책 왜 안 죽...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 씨발 나 평타 한 명 다른 데 쳤는데 죽은 줄 알고.
적을 처치. 더블 킬.
예? 아, 이거 유나라한테 천이백에 달아서 죽었네? 시감 나는 못 가는데? 나 이즈리얼인데 나한테 치감을 가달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씨발 존나 서운하게 말하긴 하네. 가줄게. 지목 씨발 뭐냐? 아니 근데 카서스가 가야지 <laughs> 씨발.
내 사망 보고서는
이거를 원딜한테 가라고 하네. 너 점수 더 올라가서 그러지 마라 너는. 내가 가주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런 판이 mid top이 치감이 못 가는 판이거든요. 근데 이러면 그냥 에이피들이 치감구 그냥 하나 섞으면 돼. 근데 씨발 치감을 나한테 가라 하네.
대학도 졸업했으면 도굴꾼이라고 볼 순 없지.
왜냐면 이걸로 갈 템이 없어.
난 졸업했거든은 사실 아니야.
아우 아파. 아 이게 후킹이 너무 안 맞았다.
이건 다른 생각한 것뿐이라고.
씨발 하나가 안 맞았네. 족같네. <laughs> 이걸 한 대를 못 맞췄네. 아 아깝다. 내 블루. 내 건데. 엄연히 내 거야 저거는. <clears throat>
차갑네. 야, 이상한 거 밟았어.
이지로요? 그냥 나는 근데 사실 내가 앞에서 깝쳐가지고 치감을 묻혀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삼 초 동안 치감이면은 웬만하면 치감 묻어있긴 하죠.
어우, 아프겠는데.
치감 갈만하긴 해.
가만히 있어.
봐줘야겠는데요? 아니 노틸이 너무 늦게 쫓아오긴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됐네. 죽었네 나. 노틸이 애초에 여기 와 있었어야 되는데. 이렐궁도 삥 났고요. 어우 다 삥 난다 그냥. 내가 보기에는 <laughs> 아 씨발 나 왜 벌써 팔 데스야? 나도 화끈하게 하긴 했구나. 음. 이렐궁도 급하게 써서 그래. 어? 다리 터졌는데? 음, 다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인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사실 딱 이런 상황은 먼저 정치하는 사람이 이겨.
죽었는데도 우왕이야. 신인가?
아니 왜 그거 했냐, 왜 안 했냐, 뭐 이런 느낌. 많이 와서 갈만한데요? 음.
야!
어, 얘? 그냥 들어가 버려? 아니 걸어오지 그냥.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카오스 그냥 걸어오지. 아쉽다. 그냥 걸어와서 천천히 했어도 되지 않나? 씨발 나도 이런 많이 말렸네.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이제요? 아니 나한테 치간 가라고 한 거면은 본인이 캐리한다는 거 맞잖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진짜 안 그래도 삼 코어 존나 비싼데. <laughs> 나는 진짜 다음 템 안 나와 이거 치간 가면. 이지가 삼 코어 안 나오기로 진짜 유명해. 씨에스가 백이십구 개긴 하네.
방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미드에서 하도 뒤져가지고.
잘 됐어.
방금 노틸이 갖다 받고 그 카오스 들어갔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긴 해.
감탄이나 해.
와우, 풀 있어요? 오우 씨발 너무 세다. 애초에 레벨이 이 렙 차이 나는구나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너무 곤란해.
어 미안합니다. 집 좀 갈게요. 어디 유십니까? 아까 미드 이 차에서 유난한테 죽은 게 개에바예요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씨배바야.
노틸이 잘 끌었는데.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뭐해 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지 말고.
죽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쓸만하네. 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
운전 잘 못하는 거 봐라. 사고 났네. 음. 경계 유나라요?
가만히 있어.
이 사람 거 보고 괜찮으면 해볼만 하긴 하지. 음, 여기 같이 연구해주시는 분이 계시네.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블루도 먹으러 가고 싶은데? 음, 살아갔네.
내가 지름길을 알아.
아, 블루도 필요하긴 해요. 아, 근데 이렐리아가 블루 먹나요? 블루 먹었네. 오른쪽에서 리신이 나와서 갑자기 날 까낸다면? 조엔이 나오네, 근데. 아니야, 핑 찍으면 뭐 순간이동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임자라는 것.
공성해도 된대요. <laughs> 알겠어, 두 대 쳐줄게. 카오스 십오 레벨이긴 하네. 카오스 살, 카오스가 오래 딜하면은 캐리하긴 하겠다, 이거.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십육은 언제 찍히신데? 제가 어그로 끌어도 되는 거죠, 형님? 음. 오랑에 피 잘 차긴 한다, 얘.
뭔가의
어우. 어, 피했어요.
도전이라고.
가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카오스 지휘사요. 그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지.
블루 좀 먹어주실 분. mana가 부족해요. 블루 먹어주실 분 없나요? 블루부터 먹어요, 우리. 블루부터 먹어요.
에프엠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블루부터 먹어요, 블루부터. 아, 블루 먹으니까 살만하다. 음.
아니나 해.
알아서 해요. 뭐 알아서 하겠지. 데미지요? 아니, 나 데미지 개약하지 지금. 야, 다 삼 코어 타이밍인데 이 코어에다가 치감가 있는데.
주변 풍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나 이제 슬슬 뜰 턴인데 원래.
거머리가 있을 줄이야.
씨발, 내 팔백 원 개이새끼야. 아니, 노틸도 치감 갔네. 노틸 근데 망각의 굴을 갔는데요? 아, 죽냐나 이거? 미안해. 아, 죽, 죽었네 이러면. 어? 이러면?
다리우스가 오스택은 절대 못 터뜨리네. 아, 이걸 리신큐를 맞네. 아씨, 이거 망했다. 카서스도 죽겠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이득인가? 카서스가 트리플 킬이면? 카서스 존나 센데요? <laughs> 일단 근데 리신 노플이어가지고 다음 한타 때 안 죽을 각인데 이러면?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나 다음 템 언제 나와? 개노잼이야. <laughs> 방금 궁도 안 썼대. 우리 모여있는 한타는 안 지긴 하겠다. 카서스 데미지 오니까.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유나라요? 계속 딜해서 그렇지 뭐. 나는 돌아가지 않는다. 유나라 트위치요? 유나라가 그렇게 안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뭘 해도 그냥 다 괜찮다는 마인드긴 합니다.
허! 끝장냈지! 이 구역 최고는 나야.
그냥 그렇게 세지 않는데 다 저를 막 죽이려고 그냥 눈에 비를 시키고 그냥 난리가 났네.
다 듣는 맞서 싸운다고.
노플이잖아. 어. 죽어. 죽으시고.
학살 중입니다.
나도 죽어?
진정한 프로는 자신 나침반에 따르는
더블 킬.
아우, 이게 안 죽어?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이걸 못 죽여?
예! 이런 건 책으론 못 배워.
죽어요? 안 죽지 않아요?
마무리.
죽었네? 야, 이러면 끝날 만도 한데? 아니, 야, 이렐리아서 끝났겠는데? 이걸 안 간다고?
징그러울수록 때리는 재미가 있지.
끝났겠다, 갔으면.
이쪽이야!
나 죽진 않... 아, 노틸형 뭐 하는 거지, 이거? 노틸형 방금 뭐 한 거야? 나 진짜 갑자기 나 이거 바론 한 대 맞아가지고 나 죽을 뻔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차갑네. 야! 이상한 거 발랐어.
이 새끼 저기다 와드 박으려고 이거 씨.
감탄이나 해. 야!
죽을 뻔했네.
이게 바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드 이거 벽 박으려는데 실패했잖아, 심지어. 야, 뜨긴 했다. 뜨긴 했어. 미드 근데 유나라가 저렇게 이렇게 계속 킬 갖고 오잖아, 미드에서. 내가 아까 유나라 했을 때도 그렇고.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음.
그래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저 그나마 이즈는 자연스러운, 자유로운 것 같기도 하고. 음. 가자요. 아직 딱 유나라 삼 코어 뜨기 전에, 사 코어 뜨기 전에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카오스 오더 지린다.
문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음.
잘 됐어.
이렇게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도와줘야 돼, 하게.
전장의 지배자.
뭐야 얘? 다리우스구나. <clears throat> 들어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끝났잖아 이거. 풀 써 이러면.
전장의
<clears throat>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지요? 이지 요새 뭐 잘 크면 딜 계속 박히죠. 이제. 근데 라인전을 이겨야 돼. 이제 라인전 망하면은 그냥 개똥게임.
소환사 한 명.
라인전을 뭔가 좀 좋은 조합을 해서 이겨야 되는 거? 아니 유나라 상대로 다 할만해. 유나라 상대로 뭐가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 유나라가 그냥 안 좋아. 유나라는 <laughs> 일단 그 정도 아니야. 우리 유나라 그 정도 아닙니다. 다 괜찮아 유나라 상대로. 유나라 상대로 진짜 다 좋잖아 이거. 유나라 상대로 안 좋은 게 없다니까.